세상 사람들도 그렇고 우리 기독교 언론도 그렇고 가장 이 총회의 핵심적인 주제인 그 문제를 자꾸만 미룬다 미룬다라고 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1938년도에 총회가 신사참배 총회라고 역사적 의미를 남겼듯이 오늘 2018년 103회 총회의 역사적 의미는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모든 언론들이 초점을 갖고 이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 그 문제를 우리 총회가 어떻게 다루냐에 따라서 어떤 역사적 판단을 받게 될 것인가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가장 전통적인 거죠. 부흥회 가가지고 서원 기도를 하고 그것도 안 한다고 그랬다가 몇 차례에 걸쳐서 소위 그 70년대에 한국에서 유행했던 그 목사 될 사람 일어나라 뭐 이게 서원 기도를 내가 3번인가 4번인가 했어요.
음, 네, 네,
그게 사실은 이제 걸림돌이 돼서 나이가 28살, 7살인가 됐을 때 결단을 제가 대학은 이제 파라과이에서 나왔어요.
음, 네,
경영학으로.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신대원으로 온 거죠.
음,
유학으로 온 거죠. 발전과 더불어서 들어온 이 물질에 대한 욕망, 그거를 교회가 거부하지 못했다는 데에서 문제가 발생했다고 봐요.
네,
근데 그거는 왜 거부하지 못했느냐? 신학의 문제겠죠. 신학을 제대로 가지고 있어야지 그것이 물질의 번영이 반드시 하나님의 복은 아니다라고 하는 개념을 가질 수가 있었는데, 이게 그 물질 문명이 들어오면서 갑자기 물질적인 경제적인 발전을 이루게 되면서 그거를 분별할 만한 그 신학적인 힘이 없었지 않느냐.
네, 음,
그 물질의 유혹을 이기지 못했던 것 같아요. 사실은 대형교회 목사는 목사가 아니죠. 왜냐하면 목사는 분명히 성경에서도 그렇고 예수님이 베드로한테 얘기한 것처럼 양을 먹이고 양을 치라고, 그리고 요한복음 10장에서도 그 양의 우리의 얘기를 하면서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알고 목자는 양의 이름을 안다고 그랬는데 어떤 그런 관계가 형성이 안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목자가 아니라 CEO가 돼버린 거죠. 경영인이.
네, 음,
경영인이 뭐 고객의 이름을 알 필요가 없죠. 고객이 만족하는 거를 주고 잘 팔아서 거기에서 이득을 얻는. 해방신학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예수님이 가난한 자들로부터 자기 삶을 시작하고 활동한 것 그대로 하자는 거죠.
네,
가난한 자들의 입장에서 한번 성경을 바라보고 신앙을 바라보고 모든 제도들을 가난한 사람의 입장에서 한번 해보자라고 하는 것이 해방신학입니다.
네. 네.
그래서 탄압을 많이 받죠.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또 질문을 해요. 20세기에서 가장 많은 순교자를 낸 신학이 뭘까? 보수 신학일까? 순복음교회 신학일까? 해방신학입니다. 해방신학은요, 무수한 순교자들을 냈어요. 해방신학은 신학을 하는 사람 자체가 가난한 삶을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네.
그럼 한마디로 얘기해서 신앙을 위해서 순교하는 게 가장 고귀한 거라고 그러는데, 저는 한번 얘기를 질문하고 싶은 게, 해방신학만큼 순교자를 낸 신학이 20세기에 뭐가 있습니까?
네. 음.
사실은 가난한 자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네. 근데 사실은 해방신학 하면 사람들이 무슨 공산주의자, 무슨 뭐 김일성, 뭐 빨갱이 이런 색채를 뒤집어 씌워 놓은 그런 게 있어서
네. 네. 전혀 상관이 없죠. 네. 오히려 보수 신학을 하는 사람들이 저는 더 빨갱이가 아닌가.
지금은 지금은 그런
획일적이고 자기 권위만 주장하고. 그때 그 해방신학 때문에 제가 여기 청빙되어 오는데 문제가 발생했었어요.
네,
그래서 문제가 됐기 때문에 여기서 한 150명 정도가 모여서 저의 투표하기 전에 이 해방신학의 공청회를 했어요.
네,
저를 데려다 놓고서.
네,
그만큼 문제가 됐었죠. 근데 그거를 서로 대화를 통해서 아, 이게 뭐다라는 것들이 교인들이 어느 정도 알게 되었고, 그래서 투표를 해서 3분의 2 이상 나와서 청빙이 된 거죠.
네, 네.
네.